안녕하세요. 강남비율 성형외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드디어 저희 병원 유튜브 구독자 수 2,000명을 달성했습니다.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희 병원 유튜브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처음 유튜브 시작일은 2018년 5월 10일 강남비율 성형외과 세계인명대사전 인증서 개봉기를 시작으로 작년 2021년 5월 13일 구독자 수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다음으로 강남비율 성형외과에 대한 자유로운 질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저희 병원은 언제 개원했나요?
저는 서울 강남역 근처에서 개원했다가요, 2015년 11월 5일에 부산에서 강남비율성형외과라는 이름으로 개원했습니다.
원장님이 기억하시기에 가장 특별했던 환자분이나 수술이 있을까요?
특별했던 환자분이나 수술보다는 저는 매 수술마다 항상 특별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게 상대방에게, 환자분들에게 그렇게 기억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원장님으로서 힘든 부분은 없으신가요?
성형외과에서 수술이 가능하다 안 하다는, 또는 수술이 잘 됐다 안 됐다 이런 얘기는 참 어려운 부분인데, 수술 자체가 어느 정도 잘 됐다고 하더라도 환자분이 불만을 표시하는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드리지만 역시 본인이 불만이 있는 부분은 항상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성형외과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원장님, 저희 병원 자랑 좀 해주세요.
대부분의 성형외과가 원장님들이 되게 많은 걸 자랑하는데요. 저희는 원장이 저 한 명밖에 없고요. 대신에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하거나 또는 시술을 받거나 치료를 받거나 거의 항상 제가 항상 매번 얼굴을 다 봐드리고 있는 게 그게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게 벌써 4년이 됐거든요. 의료라는 채널 그 특성상 많은 수천 명, 수만 명의 구독자 수를 가지는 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런데 2000 구독자 수가 된 거를 되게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1년 만에, 작년에는 1000명이었거든요, 구독자가. 그런데 이제 1년 만에 2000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바대로의 내용을 최대한 간략하게, 최대한 객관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벤트를 진행할 텐데요. 이벤트로 선물을 제공할 수 없는 이유부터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원장님, 설명해 주시죠.
저희도 예를 들면 어떤 뭐 다른 채널처럼 뭐 선물을 준다든가 뭐 아니면 금품을 준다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데요. 할 수도 있는데 왜 안 되냐면 그게 의료법상에 금품 제공이 죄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는요, 2022년 6월 2일에 무료로 CT 촬영 이벤트를 해드릴까 해요. 대신 무료로 CT 촬영을 해드리지만 그분들에게 제발 이런 질문은 하지 마세요. 이 수술 땡땡땡 수술 잘 됐나요? 제발 이런 말씀은 하지 마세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저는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에요. 그게 정말 많은 변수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수술이 잘 됐나요? 이 수술이 잘못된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제 이 글씨를 보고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엄청 많고 잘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엄청 많겠죠. 성형이 약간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CT를 촬영하고 제가 진단을 뭐 어느 정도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제발 그 이전 수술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그런 질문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쉽게 답할 수 없고 그런 것들은 환자분들이 언젠가 그런 질문을 원하시면 대학병원 성형외과에 가서 질문하시는 게 원래는 더 객관적이고 맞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실 거예요.
6월 2일 하루 동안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벤트에 참여하시려면 카카오톡 ID 010-7359-3700으로 카톡을 남겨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